네, 안녕하십니까. 대성회계법인의 이경원 회계사입니다. 저번 감가상각 시간에는 되게 떠듬떠듬한 것 같아요. 예, 생각보다. 예, 정액법, 정률법 구분이라든지 당기 취득, 당기 처분, 그다음에 기존 개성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수식이 참 뭔가 한 번에 그냥 걸어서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얼버무린 것 같은 <laughs> 면이 있어서 좀 찜찜하네요. 네, 이번 시간은 회계팀이 알아야 하는 엑셀 함수 및 기능 9탄 연차 충당부채의 계산 및 회계 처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조금 기본적인 필요한 자료에 대해서 한번 세팅을 해봤고요. 기본적으로 여기는 촉진제를 쓰지 않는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촉진제를 쓰지 않으면 미사용 부분에 대해서 돈으로 지급을 하겠죠. 예, 연차 충당부채는 22년, 23년 부여분 다 필요합니다. 예, 좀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부분들이라면 연차 충당부채, 우리 회계적인 연차 충당부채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셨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결국 22년에 잔여 연차에 대해서는 우리가 돈으로 지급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회계적으로는 23년도 부여분에 대해서 충당부채로 인식을 해야 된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계산을 해볼게요. 자, 연차 충당부채는 어쨌든 계산해야 되는 연차 수 곱하기 1급여가 들어와야겠죠. 1급여, 그죠? 자, 1급여를 어떻게 구하는 것이냐? 사실 회계적으로는 뭐 적당히 뭐 12월 급여에다가 뭐 나누기 31일 해서 구하는 방식도 있고, 뭐 근로기준법에 뭐 209시간이니까 209시간으로 환산해서 곱하기 8을 곱하는 방법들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데, 그래서 한번 좀 근로기준법을 찾아봤습니다. 보니까 연차수당 계산 방법은 1일 통상급여에 당연히 미사용 연차 개수를 구하는데요. 1일 통상급여라는 것은 어떤 시간급여, 네. 시간은 209시간 기준, 월급을 209시간으로 나눠서 시간급여를 구한 다음에 1시간, 하루에 8시간이잖아요. 네, 여기다가 8을 곱해서 일일 통상임금을 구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통상임금, 하루치의 통상임금을 구해서 곱하는 방식으로 연차의 어떤 금액은 설정이 된다. 네. 그래서 사실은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제 12월 급여를 쓸 건지, 뭐, 나눌 건지, 그죠? 그래서 저는 12월 급여가 통상임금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12월에 기본급이, 네, 통상임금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12월 기본급을 가져올게요. 요거는 이제 제가 옛날 대충 설명할 때 썼던 자료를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남아있는 사람들 A부터 K까지 일단 세팅을 해놨고요. 12월 급여를 한번 기본급을 가져오겠습니다. VLOOKUP 여기에 두 번째 값을 가져와라. 자, 말씀도 안 하고 맞겠네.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VLOOKUP 이것이 12월 급여 여기에 있으면 두 번째 걸 가져와라. 야, 맞죠? 네. 이게 바로 12월 급여입니다. 그러면 통상임금 하루치 통상임금. 아까 산식에 보시면 한 달을 209시간으로 보기 때문에 요건 시간당, 그러면 하루치면 곱하기 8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통상임금이다. 12월 한 달치 급여를 209시간으로 나누면 시간당, 그리고 그 시간당에 곱하기 8을 하면 하루치 통상임금이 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통상임금을 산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이제 회계적인 거 생각하시죠. 일단 22년 잔여 돈, 결국 금액을 지급할 금액, 지급할 금액은 잔여 수량 곱하기 통상임금이 되겠죠. 네, 소수점 나오니까 항상 round down을 하든 라운드를 하든 라운드 컴마 0을 하면 네, 소수점 반올림이죠. 소수점에서 반올림 했습니다. 이렇게 할 것이냐. 이 사람들 토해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뭐 줘야 되는 금액 이렇게 우리는 요 금액을 연차수당으로 이제 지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근로기준법, 뭐 회계사가 근로기준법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노무사 전문가이기 때문에 뭐 통상임금은 어떻게 구하냐, 뭐 이렇게 계산하는 게 정확하게 맞는 거냐, 요거는 조금 좀 배제하겠습니다. 회계적으로 계산하는 방식, 그리고 엑셀 함수를 어떻게 구성할 것이냐만 조금 염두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2023년 1월에 받게 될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12월 말에 부채로 계산을 해 놔야겠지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고요. 하지만 회계적인 연차충당부채는 여기에다가 23년 부여개수를 구하랍니다. 기준을, 근데 통상 이제 요 분들은 소급해서 썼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요렇게 하죠. 빼서. 여기다가 이제 23년분을 곱하게 됩니다. 23년 분들은 뭐 여러 가지 설명을 많이 들으셨겠지만 22년에 근무를 해서 23년에 쉴 권리가 생겼기 때문에 이거는 22년의 비용을 처리해야 된다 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23년 부여개수 곱하기 통상임금을 계산해 줍니다. 라운드. 이렇게. 그래서 결국 이 합계 금액을 우리는 연차 충당부채로 해야 됩니다. 지금 요거를 전표 치기 전에 장부상 잔액입니다. 정기이월 아닙니다. 장부상 잔액이 1,000만 원이다. 그러면 이 차이인 1,400만 원을 뭐 보통은 급여로 많이 치기도 하고 복리후생비로도 많이 치는데 급여라고 할게요. 급여로 쳐야 되고, 그리고 대변에는 뭐 연차충당부채를 쓰기도 하고요. 미지급 비용도 많이 쓰고요. 미지급금은 좀 잘 안 씁니다. 왜냐, 미지급금이라서 그렇죠. 미지급 비용은 아직 지급할 의무가 확정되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미지급 비용을 쓰는데 문제는 뭐냐? 미지급 비용, 미지급금 다 금융부채잖아요. 근데 연차충당부채는 금융부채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연차충당부채로 별도로 사실 분리하는 게 좀 원칙인데 일반적으로는 금액이 좀 크지도 않고 하니까 미지급 비용을 좀 많이 씁니다. 회계 이론을 너무 많이 설명하면 알라고 하지 않았는데 단순한 엑셀 <laughs> 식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 잘 안 되네요. 자, 이렇게 회계적으로 연차 충당부채는 22년 잔액에 대한 부분, 잔여 연차에 대한 부분, 그리고 23년 부여에 대한 부분의 합의, 연차 충당부채로 계산이 되어야 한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VLOOKUP 설명을 드렸네요. 라운드 설명 드렸고, 이게 이제 연차 촉진제를 안 하는 회사고요. 연차 촉진제를 하는 회사라면 어떻게 될까요? 연차 촉진제를 한다고 하면 미사용에 대해서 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22년 부분은 빵이 되겠죠, 다. 왜냐하면 돈 지급 안 하잖아요. 자, 그러면 23년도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결국 사용을 안 하면 빵이 될 거야. 22년에 근무를 해서 무상으로 23년에 무상으로 쉴 수 있는 거를 부채로 잡을 건데 그 중에는 직원들이 안 쉬어가지고 의미가 없게 되는 금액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사용률을 감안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용률. 결국 그 사람이 사용할 걸로 예상되는 금액만 22년의 비용으로 처리해야 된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뭐 사람마다 사용률을 뭐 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통상적으로는 합계 금액의 사용률, 여기 뭐죠? 22년도 사용률을 어떻게 보면 되죠? 이 부분은 부여도 안 했으니까 이 부여한 거에 사용한 율, 요걸 좀 많이 써요. 우리가 또 3년 평균하고 막 그럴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 사용률을 곱한 금액, 라운드 함수 다 걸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2100이 나왔지만 사실 81% 정도만 쓰더라. 20% 정도, 19% 정도는 사용을 안 한 채 그냥 없어지더라. 그래서 연차 촉진제를 쓰는 회사라면 1700만 원을 연차 충당부채로 잡는 것입니다. 예, 이번 연차에서는 저 뭐 라운드 함수 거는 거와 VLOOKUP밖에 설명을 못 드렸네요. 아, 큰일 났네. 예, SUMIF도 전기가 있어야지 SUMIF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 좀 난감하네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연차 충당부채는 이런 식으로 금액을 계산한다. 2022년도 연차 촉진제를 사용하는 회사라면 2023년 부여 개수만으로 뭔가 기본급에서 계산해서 곱해서 연차 충당부채를 구하고요. 연차 촉진제를 사용하지 않는 회사들은 2022년 정보 그리고 2023년 부여 정보가 필요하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여 개수니까 월이잖아요. 월. 뭐 며칠. 아, 죄송합니다. 며칠이잖아요. 며칠. 며칠에 이제 곱해야 되기 때문에 급여도 1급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1급여. 뭐 12월에다가 그냥 31일 나눠도 되겠지만, 그렇게 통보상 그렇게 구하는 회사들도 많습니다. <laughs> 예, 31일. 그냥 12월 급여에 31일 하면 1이 되니까 1급여에다가 곱하기 연수를 곱하는 방법도 쓰기도 하지만, 근로기준법에 따라서는 한 달을 209시간으로 보고 한 달 급여를 209시간으로 나눠서 시간당으로 만들고 하루에 8시간이니까 거기에다가 곱하기 8을 해서 일당을 만든다. 그래서 그 금액에 연수를 곱해서 금액을 산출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